안녕하세요. 서울대영어과의 설영입니다. 이제 이번 강의를 시작으로 해서요. 앞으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영문법 백일 강의를 만들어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해요. 예전에 제가 이제 구문 분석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아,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커버가 가능하다 하고 예전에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 대한 반응이 좋기도 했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서 이제 거기서 파생되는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들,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조금 체계적으로 한번 영문법 백일 클래스를 개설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백일이 가장 기본 개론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조금 쉽고 간단한 내용들을 위주로, 하지만 핵심적인 내용들을 위주로 영상을 준비해 보려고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께서 이제 학원이나 학교에서 배웠던 그런 영문법과 좀 겹치는 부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저는 뭐 문장의 형식이라든지 아니면 혹은 표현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관계 대명사, 선행사. 사실 이런 단어들을 제가 종종 쓰곤 하지만 그게 무조건 뭐 외워야 된다 이런 것들은 아니거든요. 저는 그냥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내용을 조금 더 정확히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그런 단어를 쓰는 것 뿐이지 저희가 그런 모든 문법 표현을 외울 필요가 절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초점을 맞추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께서 보셨을 때, 아, 이 정도만 외워두세요. 이 정도만 기억하세요. 그것만 정말 외워두시고요. 그냥, 아, 이건 참고로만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진짜, 아, 영문법의 세상에 이런 친구들도 있구나 하고 알고만 넘어가시면 됩니다. 저도 구문 분석할 때 이렇게 꼼꼼하게 영문법 다 세세하게 외워서 영어 공부하지 않았어요. 몰라도 충분히 영어 실력 늘 수 있고요. 구문 분석 충분히 하고 독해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좀 심플하고 핵심적인 내용들만 같이 보고 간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서론이 조금 길었지만 첫 강의니까 그렇다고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썸네일에서도 보셨다시피 문장의 핵심을 짚어가는 강의를 볼 겁니다. 저희가 문장의 오형식이라고 해서 막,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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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장 구조의 형식이 있구나 그런 걸 많이 배워가기는 하지만 저는 사실상 문장의 핵심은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이 세 개만 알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주어는 제가 보통 구문 분석을 할 때 S, subject, 동사는 verb, V, 목적어는 object, O 이렇게 간단하게 표시를 하곤 하는데 이 세 가지에 대한 개념만 제대로 알면은요, 완전한 문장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 완전한 문장을 판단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관계 부사나 관계 대명사 같은 거를 판단하는 어법 문제가 나와요. 그럴 때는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관계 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이런 개념을 저희가 알고 있다면 실제 그 문장 안에서 이 문장이 완전한지 혹은 불완전한지를 판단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문장의 핵심인 이 세 개가 어떻게 지금 이 문장 안에서 위치해 있고 그러므로 이건 완전하다, 불완전하다를 저희가 직접 판단을 해볼 수 있어야겠죠. 그런 점에 있어서 이 세 친구만 제대로 알아두면 이런 다른 어법 문제도 자연스럽게 잘 풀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관계 부사나 관계 대명사는 이후에 다른 영문법 백일 강의에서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니까요. 아, 이래서 그냥 완전한 문장을 판단하기 위해서라도 이 문장의 핵심은 주어, 동사, 목적어구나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특히 동사는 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동사는요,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를 말합니다. 그래서 브이아이로 보통은 표기를 하고요. 타동사는요, 목적어가 꼭 반드시 필요한 동사예요. 그래서 얘는 보통 브이티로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자동사는요, 어, 저희가 어디에 살다 할 때 을을 이 붙는 목적어가 필요가 없죠. 혹은 vary라고 해서요. vary 이게 다양하다, 다르다 이런 뜻을 가지는 자동사예요. 이 친구도 을을 목적어가 필요 없기 때문에 자동사구나 알아두시면 되겠죠. 타동사는 반대로 목적어 을을이 꼭 필요한 동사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목적어는 이 자동사에는 같이 오지 않고요. 타동사에는 같이 따라오겠죠. 저희가 그리고 이제 문법 공부를 하면 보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어요. 사실 제가 구문 분석을 할 때 이 보어는 그렇게 딱히 짚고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보어는 사실 보충하는 말이에요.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가서 주어 혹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친구라서 구문 분석에서 얘는 뭔가 핵심적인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딱히 건드리지 않더라도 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판단하는 데는 어, 그렇게 크게 영향력을 끼치지 않는 친구입니다. 하지만 아, 우리가 뭔가 주어나 목적어를 조금 더 보충 설명해주고 싶을 때 명사나 형용사로 뭔가 보어라는 이름으로 보충 설명을 해주는구나, 이 정도만 알고요. 아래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예시를 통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 정도만 알면은 그냥 사실 영어 문장의 핵심 문법은 다 알고 가시는 겁니다. 여기에 뭐 부사, 부사구나 관계절 등등으로 문장을 다채롭게 꾸며주면서 저희가 영어 문장의 길이가 길어지는 것뿐이죠. 하지만 핵심은 무조건 주어, 동사, 그 동사가 타동사라면 목적어를 판단하는 것, 파악하는 것이 영어 문장 핵심의 어, 영어 구문 분석의 핵심이구나 이렇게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예시를 한번 통해서 볼게요. 이 예시들은요, 저희가 봤던 이천이십일 년 수능 문제들에서 가져온 거니까요. 조금 더 자세한 구문 분석이 궁금하신 분들은 각각의 이 번호를 붙여놨으니까 이 번호에 해당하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문장의 핵심, 주어, 동사, 목적어 찾는 거 위주로만 볼게요. 해석은 따로 이렇게 하지 않을게요. 자, we can become experts in some areas. 여기서 주어 자동사 예시를 먼저 쭉 볼 건데요. 주어 나오고요. 동사 나오고 become은 무엇 무엇이 되다죠. 을를이 필요 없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보어 experts 이게 나옵니다. 이 experts는 we를 사실상 보충 설명해 주는 거죠. 우리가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얘는 그냥 주어를 조금 더 부연 설명해 주는 친구구나. 얘는 자동사니까 이 뒤에 그냥 보어가 나올 수도 있고 뭐 다른 게 목적어는 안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Difficulties arise when we do not think of people and machines as collaborative systems. 자, 여기서는요. 여기 앞에만 사실 보면 돼요. 어려움이요, 발생합니다 라는 얘기죠. 주어와 자동사 arise가 있고 이 when 할 때 이후에 새로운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주어, 자동사 이렇게 문장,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Knight remained active in teaching and writing. Knight은요, 사람 이름이에요. 그 사람은요, 가르치는 것과 저술하는 것에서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했습니다. Remain 하면은 남아있다, 남다 이런 뜻이 있죠. 이거는 자동사라서요. 그 다음에는 보충 설명하는 보어가 이렇게 따라오기도 합니다. 이 active는요, 이 Knight이라는 사람이 뭔가 활발하게 활동을 했다는 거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죠. 얘도 마찬가지로 목적어는 보이지 않네요. Knight taught at Cornell. 자, Knight이라는 사람은요, 코넬에서 가르쳤습니다. At 하고 이게 부사가 나왔죠. 이곳에서 가르쳤다. 가르치다 teach는 자동사의 쓰임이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주어 자동사였고 부사로 뭔가 조금 더 문장을 보충 설명을 해줬구나. 이런 식으로 주어와 자동사의 조합들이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보고 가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시는 주어, 타동사, 목적어입니다. 자, 타동사 뒤에는 무조건 목적어가 와야 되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하나의 세트로 함께 가겠죠. Developing expertise carries costs of its own. 자, 여기서 동명사 주어가 나왔는데요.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왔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왔죠. 이렇게 동사, 목적어 함께 가는 거. carry 하면은 무엇 무엇을 나르다, 무엇 무엇을 수반하다. 이렇게 목적어가 뒤따라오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완전한 문장 구조를 가지는구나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In many other domains, expertise requires considerable training and effort. 자, 여기서 이 앞에는 그냥 부사인 거죠. 부사구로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Expertise, 전문성이라는 거. 주어가 나오고 타동사 require 무엇 무엇을 필요로 하다. 그리고 이 뒤에 지금 목적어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얘도 아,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 구조가 나왔구나 확인하시면 되고요. Once the internet made music easily accessible and allowed even advanced releases to spread through online social networks, 쉼표하고 사실 뒤에 더 긴 내용이 있는데 편의상 앞에만 볼게요. 자, 먼저 and 앞에 부분만 보겠습니다. Once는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자, 인터넷 주어가 나왔고요. 타동사 make가 나오고 목적어 music이 나왔죠. 근데 make는 무엇 무엇을 하게 하다, 시키다 하는 사역동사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목적어로 하여금 뭐뭐 하도록 만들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니까요. 인터넷은 음악이 굉장히 쉽게 접근 가능하도록 만들었다 이런 뜻이죠. 지금 목적어가 나왔고요. 이 목적어를 부연 설명해주는 보충해주는 말로 이 accessible 형용사가 나온 거죠. 쉽게 접근 가능하도록 만들어준 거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주어 그리고 동사, 타동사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아, 목적어 뒤에 이렇게 뭔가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 붙었구나. 이런 식으로 주어, 타동사, 목적어의 쓰임을 가져갈 수 있겠구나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로 동사가 지금 두 개 걸려 있어서 allow 동사를 또 따로 보면은요. 주어가 나왔고요. 동사 나왔고요. 목적어 나왔고 이제 to부정사 뒤에가 이 또 목적어를 꾸며주고 있어요. 해석을 간단하게 해보면요. 인터넷이 또 심지어는 조금 더 진보적인 그런 출시들을요. 뭐 하도록 허락했다는 거죠. 허용했다는 건데 spread through online social networks, 온라인 소셜 네트워크, 그 사회관계망인 거죠. 거기를 통해서 이렇게 널리 흩뿌려지도록 그렇게 만들어준 거죠. 여기서도 지금 allow 다음에 목적어가 나왔고 그 뒤에 to부정사의 어떤 형태로 이 목적어를 지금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어, 나중에 참고 영상으로 문장의 오형식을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만들 테지만 이게 뭐 문장의 오형식으로 가면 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있어서 이게 뭐 오형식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보통 구문 분석을 해드릴 때 아, 서, 여러분 이게 allow 목적어 to 동사 원형 이런 형태로 많이 쓰이니까 기억해 두세요 라고 말씀을 자주 드려요. 그러면 그것만 확인을 하시면 돼요. 이게 아 이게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나와서 오형식이고 이런 식으로 구문 분석하시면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더 나중에 헷갈리고요. 그렇게 하면 뭔가 손도 많이 갑니다.
그리고 이 allow라는 동사가요, 오형식으로만 쓰이는 동사가 아니죠. 되게 하나의 동사가 하나의 형식으로만 쓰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헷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냥 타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왔다. 이 to부정사 뒤에는 그냥 아, 얘 release를 꾸며주는 뭔가 보충하는 말인 건데 이 보어도 사실 체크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아, 목적어 나왔고 allow 목적어 to 동사 원형 이렇게 많이 쓰이는구나. 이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보어를 평소에 구문 분석할 때는 언급도 안 하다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 선생님, 그러면 이 목적어 뒤에 이렇게 붙거나 이 자동사 뒤에 붙는 이 친구들 이름은 뭐예요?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 거지 사실상 자동사, 타동사, 목적어, 주어 이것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어, 타동사, 목적어 예시 한번 더 볼게요. Social media services also enable people to publicize their views on new songs. 소셜 미디어 서비스는요, 또한 enable 목적어 to 동사원형. 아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비슷하게 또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는 아, 타동사가 나왔고 목적어가 나왔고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 뒤에 쭉 나왔는데 enable 목적어 to 동사원형 이렇게 많이 쓰이는구나. 이걸 기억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imagine I tell you that Maddie is bad. 내가 당신에게 메리가 나쁘다고 말했다는 것을 상상해봐라. 지금 tell이라는 동사 다음에요. You, that 이하 이렇게 뭐뭐에게 무엇을 이런 형식이 나왔죠. 제가 가끔씩 이제 give 같은 그런 동사를 설명할 때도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는 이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두 개의 목적을 가지는 어떤 타동사의 형태다. 아, 타동사가 목적어를 하나만 가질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목적어를 가질 수도 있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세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사형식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잖아요. 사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형식이라는 이름에 여러분들이 얽매여서 뭔가 영어의 본질을 놓칠까 조금 두렵기는 하지만 여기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아, 이렇게 tell처럼 두 개의 목적어를 가지는 타동사도 있구나. 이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요. 수여동사 혹은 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나중에 올릴 문장의 오형식 동영상을 참고만, 이해를 위해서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wrap up을 해보자면요. 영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다. 근데요, 동사는요, 자동사면은 목적어 얘는 필요 없고요. 타동사면은요, 목적어 꼭 필요합니다. 이 목적어는요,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두 개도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목적어나 주어를 저희가 보어라는 이름으로 보충 설명해 주기도 하는데요. 그건 뭐 그냥 문장 이해만 하시면 되고요. 문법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게 명사나 형용사가 보충 설명해 주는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점 정도만 기억을 해두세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뭐 remain 다음에 보충 설명해 주는 말로 이 active라는 친구가 나왔는데 저희가 뭔가 해석을 하다 보면 부사로 해석하는 게 한글로는 더 자연스러울 때가 있어요.
활발하게 남아있다 이런 식으로요. 근데 보어는요, 명사나 형용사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actively라는 식으로 이렇게 ly가 붙어서 부사로 나오면 아, 그거는 보어로서 알맞지 않다 하는 문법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 보어라는 뭔가 보충 설명해주는 말은 명사 형용사가 될 수도 있구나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되고 구문 분석할 때는 딱히 그렇게 크게 염두에 두지 않으셔도 됩니다. 핵심은 주어, 동사, 목적어 찾아내는 거, 동사가 자동사, 타동사냐에 따라서 목적어가 있다 없다 판단을 하는 거 너무 중요해서 제가 너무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이렇게 문장의 핵심을 판단할 때는 이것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제 나중에 이와 관련한 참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조금 길었는데요. 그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영어 공부 다들 화이팅 하세요.